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내일 나고야를 가거든요. 그래서 같이 짐 싸는 영상 한번 찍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영상을 켰습니다. 먼저 제 캐리어입니다. 제가 올릴 때마다 질문을 정말 많이 주시는데 이게 제가 옛날에 쿠팡에서 샀거든요. 근데 이제는 단종이 된 건지 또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정보 드리기가 참 애매한 아이인데 이거는 원래는 흰색 캐리어인데 제가 이렇게 스티커를 엄청 많이 이렇게 막 붙여놨어요. 그래서 사실 흰색 캐리어 살 때 좀 때 타는 거가 걱정이어가지고 좀 망설여졌는데 아 모르겠다, 그냥 예쁘고 또 당시에 되게 저렴했거든요. 근데 정말 후회 없습니다. 일단 흰색이라 어쩔 수 없이 때가 타는 건 있지만 이렇게 스티커 붙여서 꾸미기가 너무 재밌고 귀엽더라고요. 그냥 뭐 이것저것 막 달아놨어요. 여기 지금 위에도 이렇게 name tag도 달아두고 위에도 다 이렇게 스티커로 다 붙여놨거든요. 그리고 제 거는 이렇게 살짝 좀 그 리모와 느낌 있잖아요. 살짝 이렇게 좀 직사각형? 좁은 직사각형의 형태예요. 근데 이제 요즘 캐리어들 보면은 막 뭐 충전기가 되는 캐리어도 있고 뭐 거치대가 있는 캐리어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런 기능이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저냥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양문형 캐리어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one door 캐리어도 있어요. 그냥 뚜껑처럼 열리는 캐리어. 근데 아무래도 좁은 숙소, 좁은 공간에서 캐리어를 펼칠 때는 그렇게 뚜껑만 열리는 캐리어가 좀 더 편하더라고요. 얘는 아무래도 이렇게 양쪽으로 활짝 열어야 돼서 그게 좀 불편하다. 먼저 저는 여행 갈 때마다 이렇게 노션에다가 다 정리를 이렇게 해놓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일본 여행 전용 준비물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행 갈 때마다 요거를 보면서 체크해가면서 여행 짐을 싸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우선적으로 챙길 거, 엔화 환전 또는 트래블 카드, 그리고 여권 신분증, 동전 지갑이랑 지갑, 그리고 저는 이제 옛날엔 유심을 썼었는데 이심 나오고 나서부터는 계속 이심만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심은 따로 구매를 하면 되는 거고 지금 말한 이 필수품들은 다 이렇게 제 여행 파우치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파우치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린 무인양품 파우치인데 그때는 되게 밤티나는 꼬라지였는데 지금은 제가 좀 살짝 각성해서 이렇게 다시 귀엽게 꾸며놨거든요. 이 파우치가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두 가지 이중으로 열려요. 그래서 이렇게 두 칸으로 분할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쪽은 메쉬고 한쪽은 이렇게 안 보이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메쉬 여기다가는 이렇게 변압기들을 넣어놨습니다. 이 변압기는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 이게 싸서 저는 그냥 한 번에 여러 개를 샀어요. 그래서 한 5, 6개 정도를 한 번에 들고 다니거든요. 이게 가끔 뭐 불량일 때도 있고 아침에 준비할 때 많이 쓰다 보면 부족할 때도 있고 같이 온 일행 중에 안 가져왔거나 그럴 때 빌려줄 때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그냥 여분으로 한 5, 6개 정도는 다 들고 다니는 편이고 또 같이 여행 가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다 마스킹 테이프로 제 거를 표시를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뒷칸에는 이렇게 지갑이랑 여권을 넣어놨습니다. 지금 여권이 이렇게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 이 파우치가 좋은 게 이렇게 커버를 씌운 여권도 넉넉하게 조금 살짝 꽉 끼긴 하는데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그래서 이 안에 일본 여행 지갑, 여권, 신분증 이런 변압기 딱 챙겨놓고 이거 하나만 쏙 가져가면은 일본 여행 갈 때 이것저것 찾아서 넣고 이렇게 찾을 필요가 없어서 이 파우치는 정말 잘 쓰고 있고 제 여행 파우치 필수템 중에 진짜 1순위예요. 얘 없으면은 진짜 여행 못 가. 그래서 이거는 제 여권 케이스인데 요거는 제가 그 리라쿠마랑 CU 콜라보 했을 때 구매한 여권 케이스입니다. 근데 이게 아실 테지만 여권 케이스를 이렇게 출입국 심사할 때 뺐다 꼈다 하기가 너무 귀찮더라고요. 막상 공항 들어가면 항상 이렇게 빼고 있거나 그러긴 하는데 어쨌든 너무 귀여우니까. 그리고 요거는 제 일본 여행 전용 지갑입니다. 일본 여행 가시면 동전이 너무 많고 현금도 많이 또 쓰잖아요. 그래서 동전이랑 현금을 넣을 수 있는 지갑을 따로 마련을 해놨고요. 그리고 또 동전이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동전을 종류별로 정리할 수 있는 요런 정리함도 테무에서 따로 사놨는데
이게 5엔, 50엔, 10엔, 뭐 500엔, 100엔 이렇게 종류별로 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요거는 네이버 스토어 판매나 쿠팡에서도 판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 파우치에 이렇게 쏙 들어가서 너무너무 편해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제가 갈 때마다 쓰는 트래블 카드랑 요거는 제가 후쿠오카 갔을 때 만든 하야카켄인데 요거를 웬만한 일본 전역에서는 다 쓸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 파우치는 일본 다이소 갔을 때 구매한 헬로키티 50주년 파우치예요. 요거는 제가 따로 달아놓은 참이고요. 그래서 이 파우치에다 이렇게 챙겨서 넣고 얘를 아예 들고 다니는 가방에 넣어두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폰 충전기랑 보조 배터리 충전기 이거는 진짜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거. 아, 그리고 저는 가서도 편집을 할 수 있어서 아이패드 충전기도 챙겨가야 돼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는 필수여가지고 이렇게 생긴 보조 배터리 하나 들고 가고요. 이렇게 선이 4개가 달린 보조 배터리인데 이거는 솔직히 그렇게 예쁘지도 않고 이렇게 엄청 크거든요. 사실 이거는 졸업식 때 학교에서 기념으로 받은 건데 끈이 일체형이어서 편해서 그냥 이거를 들고 다니고 있는데 아무튼 저는 또 사진도 찍고 촬영도 하기 때문에 이런 보조 배터리는 꼭 필수로 챙겨야 되고 그리고 요거는 비상약들입니다. 가끔 여행 가서 아프면 너무 속상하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진통제, 해열제, 그리고 소화제, 그리고 여분의 반창고 같은 거는 꼭 여행 갈 때 챙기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이소 지퍼백에다가 이렇게 담아가지고 소분을 해놨고요. 좀 너무 어두워지는 것 같아서 불을 켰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목베개입니다. 요거는 제가 높은 베개를 정말 못 베요. 그래서 특히 호텔이나 숙소 같은 데 가면 되게 빵빵하고 높은 베개들이 주로 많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걸 베고 자면 어깨도 아프고 목도 너무 아파서 항상 베개 빼고 수건이나 옷 같은 걸 깔고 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목베개를 챙겨갑니다. 그래서 그냥 얘를 베고 자거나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얘는 잘 때 말고도 비행기에서 잘 때도 제가 살짝 이게 애착 목베개여서 얘를 베고 자면은 진짜 잠이 너무 잘 와요. 얘를 이렇게 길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어깨에 낸시랭처럼 이렇게 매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기대서 이렇게 하고 잡니다. 특히 벽 쪽 자리에 있으면 완전 thank you예요. 벽에 기대서 얘를 이렇게 솜을 여기로 이렇게 몰아가지고 이렇게 벽에 기대서 이러고 자면은 진짜 완전 편하거든요. 저는 특히 장거리 비행할 때 미국이나 유럽 갈 때도 무조건 챙겨가는 목베개. 제가 다른 목베개는 불편해서 못 빼고 얘만 오로지 이거 무인양품 것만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게 일단 이런 부들부들한 면 소재고요. 막 이렇게 매끈매끈한 어떤 폴리 소재 같은 게 아니라, 그리고 이게 충전재가 보시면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빵빵하게 꽉 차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부분으로 이렇게 몰아가지고 이렇게 잘 수 있는 점도 되게 편하고, 그리고 저는 또 이렇게 앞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잘 때도 있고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목베개는 꼭 챙겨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화장품 파우치를 빼놓을 수가 없으니까 화장품 파우치 빼놓고 가면 사고예요. 그래서 이렇게 초코캣 파우치에다가 담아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laughs> 그새 파우치 영상을 찍고 나서 그새 또 새로운 파우치를 샀는데요. 이렇게 생긴 초코캣 파우치예요. 이게 진짜 너무 이렇게 커가지고 진짜 너무 유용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산리오 크리스마스 팝업 가가지고 산 거거든요. 근데 7,000원인가 8,000원밖에 안 했어요. 이렇게 큰 파우치가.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바로 샀고요. 이게 정말 이렇게 입구도 진짜 크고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 화장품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브러쉬랑 뭐 퍼프 뭐 이런 거 여기 다 들어가 있어서 화장품은 이렇게 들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립 파우치는 제가 또 따로 챙겼습니다. 요거는 제가 립을 또 이거저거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바르는 편이라 한두 개를 가져가는 게 아니어가지고 립은 좀 많으니까 이렇게 립 펜슬이랑 해서 이렇게 파우치에다가 또 따로 담아놨어요. 그리고 다음은 요 거울입니다. 이게 지금 여기 반사돼가지고 뒤집어놨는데 요 거울이에요. 요것도 제가 무인양품에서 구매를 한 건데 요렇게 세워지는 거울입니다. 그래서 호텔이나 숙소 가면은 화장대가 거울이 없거나 아니면 화장대 쪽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화장할 때 되게 불편한 경험들 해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보통 가면은 창가 쪽에 빛 들어오는 창가 쪽에다가 이렇게 제가 챙겨간 거울을 딱 세워놓고 거기서 화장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화장할 때 무조건 챙겨가는 요 거울입니다. 그리고 또 친구랑 같이 가고 그러면 화장대를 이미 친구가 쓰고 있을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도 다른 데에서 화장할 수 있게 옆에다 이렇게 두고 쓰려고 이렇게 가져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일본 고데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예전에 돈키호테에서 그냥 제일 저렴한 거 뭐 이렇게 뒤적뒤적 하다가 샀는데, 제가 일본을 자주 가니까 제가 한국에서 쓰는 고데기나 이런 걸 챙겨서 가도 변압기를 써도 열이 늦게 오르거나 열 오르는 게 시원치 않거나 그래서 답답할 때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자주 오는데 이럴 바에는 그냥 저렴한 거 하나 하나 사두자 해가지고 샀는데 너무너무 갈 때마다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사면은 파우치도 주거든요. 근데 이렇게 살짝 뭐라 하지? 이걸 내열 파우치? 고데기 전원 꺼도 좀 뜨거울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넣어도 되는 그런 보호 처리가 되어 있는 파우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도 너무 좋았고요. 이게 나름 저렴했지만 온도 조절 기능이랑 on/off 기능도 있어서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챙겨가고요. 그래서 원래는 일본 갈 때는 고데기 이런 헤어스타일러는 딱 얘 하나만 들고 가거든요. 짐이 많아지는 거를 제가 안 좋아해서. 그래서 가면은 보통 항상 생머리로만 다녀요. 이게 판고데기다 보니까. 근데 이번에는 웨이브 머리를 너무 하고 싶을 것 같아서 한국에서 본고데기도 하나 챙겨갑니다. 그래서 제가 일본 여행 갈 때마다 진짜 짐을 거의 줄여서 아예 없다시피 최대한으로 줄여가지고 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가서 많이 채워오자 하는 주의여가지고 뭐 옷을 많이 챙겨가거나 화장품을 많이 챙겨가거나 그러는 주의가 아니에요. 그리고 다음은 스킨케어랑 세안용 파우치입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파우치 영상 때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여행 갈 때 이렇게 두 가지 사용해가지고 가거든요. 진짜 너무너무 요즘에 푹 빠진 스킨케어 조합이 있는데 먼저 요거는 스킨푸드의 미나리 패드를 챙겨놓은 건데 이거를 제가 원래 클렌징 패드를 넣고 다니던 통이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소분할 때마다 요 라벨 터치 요거 라벨기로 이렇게 라벨을 붙여주거든요. 얘도 이렇게 미나리 패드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거 더랩바이 블랑도 올리고 히알루론산 딥글로우 세럼 요건데 요거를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있는데 이번에 올영 세일 때 하나를 더 샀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미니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갈 때 요거 챙겨가려고 얘를 뜯었어요. 이런 여행용 사이즈 너무 좋아. 제가 요즘에 이렇게 스킨푸드 미나리 패드랑 이렇게 조합에 너무너무 빠졌거든요. 이렇게 쓰고 나서 진짜 얼굴 좁쌀이나 트러블 같은 게 진짜 많이 개선되고 얼굴 결이 개선돼가지고 그게 너무 느껴져서 요즘에 이렇게 두 조합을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는 꼭 필수로 챙길 것들이라 이렇게 두 개 챙기고요. 근데 또 제네로만 하면은 요즘엔 건조해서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위에다가는 요거 온그리디언츠 로션 쓰려고 여기 이렇게 다이소 소분통에다가 소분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이소 지퍼백에다가는 이렇게 자잘한 소지품들을 넣어놨어요. 여기에는 이제 트러블 압출 침, 요거는 제가 트러블 났을 때 이렇게 그냥 무조건 짜면은 흉이 지고 좀 덧날 수 있는데 이렇게 침을 사용하면 진짜 위생적이고 깔끔하게 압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가 이렇게 하얗게 올라왔을 때는 얘로 해결해 주려고 요것도 3개 챙겼고요. 면봉 들어있고 헤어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가스 찰 때 먹는 약이거든요. 이게 약사 추천으로 떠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복부 팽만감, 이렇게 배에 가스 찼을 때 먹으면 좀 덜한다 그래가지고 특히 우리 친구나 남자친구랑 여행 갔을 때 이렇게 배에 가스 차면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쓰려고 사봤는데 그렇게까지 효과가 많이 있는진 모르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또 그냥 하나 챙겨봤고요. 그리고 이런 작은 손톱 파일 같은 것도 챙겼습니다. 가끔 이제 손톱이 찢어지거나 부러지면 또 그게 또 그렇게 신경이 쓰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좀 이런 거를 호텔 숙소 갔을 때 어메니티로 조그만하게 준비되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그냥 안 쓴다고 두고 오지 않고 그냥 가지고 온단 말이에요. 쓸 수 있는 것들은 챙겨와가지고 이렇게 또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이런 손톱 파일 같은 거는 옛날에 어디 호텔에서 가지고 왔는데 크기가 딱 이렇게 여행용으로 괜찮아가지고 이렇게 넣고 다니고요. 그리고 이거는 유이크 쿨링 패드예요. 이게 이렇게 그때 저번에 샀을 때 샘플을 많이 주셔가지고 이렇게 샘플로 되어 있는 건 또 여행 갈 때 너무 편해서 이것도 챙겨봤고요. 그리고 트러블 날 수 있으니까 여기 페어아크네 연고 챙기고, 저는 보통 얘 아니면 안 돼 하는 애들은 다 소분해 가는 편이고, 이렇게 대부분의 것들은 그냥 여행용으로 나온 샘플들 챙겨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칫솔이랑 혀 클리너랑 치약 이렇게 또 챙겨갑니다. 이게 제가 치약이랑 칫솔은 숙소에 굳이 있는데 왜 챙겨가냐면 호텔에 있는 치약이나 칫솔은 그렇게 개운하지도 않고 뭔가 닦인 느낌도 잘 안 들고, 그래서 저는 항상 매번 제 거를 다 챙겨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혀 클리너는 뭐 필수템이니까 이것도 파우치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가지고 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V3T도 이렇게 세 포 챙겨갑니다. 이게 일본 여행 가거나 여행 가면은 진짜 많이 먹잖아요. 야식도 먹고 술도 먹고 그러니까 다음날에 붓고 또 많이 걸으니까 또 붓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붓기 같은 거 잡으려고 V3T도 꼭 챙겨가는 편이에요. 요거는 사실 제가 특별한 날 이렇게 여행 가거나 촬영하는 날 아니면은 그렇게 막 챙겨 먹지는 않아서 엄청 많이 쟁여놓지는 않는데, 그래도 떨어질 때 마켓할 때 한 두세 박스 정도는 사놓는 편이거든요. 제가 부으면 이렇게 눈이랑 눈썹 부분이 되게 뻑적지근하고 뻐근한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안 먹으면은 그런 뻐근한 느낌이 한 오후까지도 지속이 되는데, 얘를 먹으면은 그래도 한 오전 즈음에 다 이렇게 좀 가벼워지는 느낌이랄까? 얘를 먹으면 확실히 얼굴이 좀 더 빨리 가벼워지는 것 같아서 그런 중요한 날에는 꼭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다이소 지퍼백에 담았는데 이렇게 마스크도 여분으로 새 거 하나씩 가지고 가요. 한국으로 돌아오는 날에 이제 귀찮아가지고 화장을 안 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또 필요할 때가 있고 그래서 그냥 혹시 몰라서 그냥 무게도 많이 안 나가니까 이렇게 챙겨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샤워하거나 씻을 때 얼굴 먼저 씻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얼굴을 먼저 씻고 샤워를 하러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헤어밴드도 필수여가지고 헤어밴드도 하나 챙겨가고요. 그리고 바쿠에서 산 이런 키티 장바구니도 하나 들고 갑니다. 이게 이렇게 조그만하지만 이게 실제로 물건을 넣으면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일본 여행 가면은 되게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많이 사잖아요. 근데 이제 가방에 넣기에는 좀 좁고 불편하고 그렇다고 쇼핑백을 막 들고 다니자니 그것도 불편하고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조그만하고 귀여운 장바구니를 하나씩 챙겨가는 편인데 일본 여행 갈 때마다 정말 유용하게 잘 씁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그냥 달아놓은 키링이고 요거 바코는 면세점에서도 진짜 저렴하게 팔고 있어서 가시는 분들 혹시 관심 있으시면 면세에서 한번 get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날에 머리 안 감고 갈 수 있으니까 이런 비니도 하나 챙겨주고요. 그리고 헤어롤도 챙겨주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헤어스프레이인데 이렇게 앞머리 같은 거나 웨이브 고정시킬 때 필요해가지고 또 이렇게 눈 오고 비 오면은 잘 풀릴 수도 있잖아요. 에르네트 스프레이도 하나 챙겨갑니다. 요거는 한 번 뿌리는 걸로는 고정력이 조금 너무 약하고 한 3번에서 4번 정도 이렇게 뿌리고 말리고 뿌리고 말리고를 반복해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력이 좀 괜찮아서 얘도 하나 챙겨갈 건데 일본에 또 지속력 괜찮은 헤어스프레이들이 있다고 해가지고 또 가서 새로 또 사볼 수도 있어요. 아무튼 얘도 하나 챙겨갑니다. 아, 그리고 저는 머리가 기니까 이렇게 머리 빗도, 헤어 빗도 이렇게 챙겨줍니다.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왔다 하는 디자인이어가지고 되게 편하고 그리고 정전기도 잘 안 나고 머리 빗을 때 아프지도 않아서 잘 쓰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평소에 가방에도 많이 잘 들고 다녀요. 그리고 요거는 속옷이랑 혹시 모르니까 여성용품 챙겨가는 파우치고요. 저번에 파우치 영상에서 찍은 <laughs> 파우치들이 다 튀어나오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일본 여행 가면 많이 걸으니까 밤에 다리가 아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압박 스타킹도 하나 가져가는 편입니다. 이건 옛날에 인스타 공구로 샀는데 진짜 효과가 너무 괜찮고 이거를 확실히 끼면은 다리가 안 아파요. 이게 붓는 걸 떠나서 많이 걸으면 다리랑 발이 아프잖아요. 근데 얘를 쓰면은 다리랑 발이 안 아파서 그래서 그때부터 진짜 완전 신봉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한창 많이 걷는 일본 여행, 특히 겨울이나 이럴 때 할 때는 얘를 그냥 신고 낮에 일정을 할 때도 있고 밤에 들어와서 신고 잘 때도 있고 그런데 아무튼 얘도 챙겨가고요. 그리고 유니클로의 히트텍 삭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마리메꼬 콜라보를 구매를 한 거고 유니클로 가보시면 그냥 단색의 양말들도 많아요. 그래서 히트텍 양말이 좀 다른 양말들보다 조금은 두꺼워서 좀 더 보온성이 좋고 제가 또 손발이 되게 차가지고 또 그렇게 추운 나고야 같은 데 가면은 발이 시려울 수도 있어서 히트텍 양말도 하나 챙기고, 그리고 제가 이번에 2박 3일 가는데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옷을 많이 안 챙겨간다고. 저는 아우터도 무조건 한 벌만, 그 입고 가는 거 한 벌 입고 가고요. 2박 3일의 경우에는 그냥 입고 간 옷 그대로 오는 날에도 똑같이 입고 옵니다. 그래서 딱 2박 3일 경우에는 챙겨가는 옷은 입고 가는 거 빼고 딱 한 벌밖에 안 챙겨가요. 그래서 여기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이 파우치 안에 제 둘째 날에 입을 옷이랑 잠옷 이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도 이번에는 조금 더 사진을 찍으려고 신경을 써서 목도리를 2개 <laughs> 챙겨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핑크색 목도리 하나랑 이렇게 연하늘색 목도리 하나 이렇게 2개 챙겨가고요. 아무래도 제가 시라카와고랑 다카야마를 가는데 거기가 눈이 많이 와서 눈이랑 사진 찍으면 뭔가 예쁠 것 같다 싶어가지고 코디를 조금 평소보다 신경을 썼어요. 근데 원래 같았으면 목도리도 딱 그냥 one tool 하나만 들고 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뭔가 코트도 한 벌만 입고 그러다 보니까 액세서리라도 뭔가 다르게 매줘야 사진 찍었을 때 좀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방도 3개를 들고 가는데 먼저 이 백팩을 메고 갈 거거든요. 제가 이렇게 생긴 인스타에도 올린 이렇게 생긴 하이산 백팩입니다. 한 달 넘게 기다린 것 같아요. 이게 재고가 풀릴 때까지. 두 달, 한 달 반 정도 기다리다가 크림에서 입고돼가지고 바로 구매를 한 제품인데 이게 진짜 너무 이렇게 귀엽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가격도 2만 원대밖에 안 해요. 그래서 진짜 두 개 살까 생각하다가 색깔도 되게 많았거든요. 아 그래 내가 배낭을 매면 얼마나 맨다고 하면서 참았는데 진짜 이 핑크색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제가 막 클립이랑 이런 키링이랑 이런 거 여러 가지 막 이렇게 달아놔가지고 꾸며놨는데 진짜 꾸밀 맛도 나고 너무 귀엽습니다. 근데 이게 저렴한 만큼 그렇게 엄청 기능성이 좋거나 내구성이 뛰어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일단 보기에도 되게 얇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 살짝 안에 내용물이 조금 비치는 이렇게 앞에 작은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본 포켓이 이렇게 있고 여기 안에 뭐 내부 포켓 같은 거는 따로 없고요. 여기 사이드에 이렇게 포켓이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뭘 넣어도 잘 빠진다는 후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방끈을 보시면 보이시죠? 그냥 이거는 절대 뭔가를 많이 무거운 걸 많이 넣어서 매는 그런 가방이 아니라 그냥 딱 패션 백팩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메인 가방으로 매줄 거고 또 좀 살짝 번거롭겠지만 조그만한 가방을 크로스나 아니면 이렇게 여기로 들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작은 애들이니까 좀 큰 짐이나 카메라 같은 거는 여기다가 넣고 다닐 생각입니다. 여기 안에는 제가 가서 쓸 촬영용 카메라들 이렇게 두 대를 챙겼고 제가 아이패드 프로 4세대인가를 쓰거든요. 근데 이것도 여기 백팩에 다 들어가서 이렇게 백팩에다가 챙겨서 가져갈 생각입니다. 이렇게 아이패드까지 넣어가지고 좀 핸드폰이랑 들어가도 좀 무겁지만 이렇게 해서 메고 가볼게요. 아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요거는 교통카드 릴패스인데 요거는 산리오샵 같은 데 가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일본 여행 가서 지하철 버스 같은 거 많이 타시면 이렇게 교통카드 찍을 때 진짜 너무 편하답니다. 이렇게 지갑에서 꺼내가지고 찍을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쭉 빼가지고 이렇게 늘어나요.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한 크로스백으로 멜 수 있는 이렇게 귀여운 털가방도 하나 가져갈 거거든요. 이게 백팩이 편한데 불편한 점이 뭐를 꺼낼 때 이렇게 백팩을 옆으로 내려가지고 이렇게 뒤적뒤적 해가지고 찾아야 되잖아요. 그게 너무 불편해서 저는 크로스나 숄더나 토트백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번에 백팩을 메고 가니까 이렇게 좀 빨리 찾고 싶은 소지품들은 이렇게 크로스백에다가 매가지고 가려고 이렇게 조그만한 거 하나 메고 갈 생각입니다. 이렇게 조그만하니까 백팩이랑 같이 매도 그렇게 뭔가 더 불편하거나 무겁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래서 뭐 핸드폰 넣고 여권 같은 거 넣고 이렇게 똑딱이 단추로 딱 잠그면은 딱 편할 것 같아가지고 딱 이렇게 들고 다니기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메고 다니려고 얘도 하나 가져가려고 넣어놨습니다. 저의 나고야 2박 3일 짐을 좀 간단하게 보여드려 봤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신발도 절대 따로 또 챙겨가지 않거든요. 짐 늘리는 거 절대 <laughs> 용납 못해. 그래서 신발도 그냥 어그부츠 블랙으로 one tool로 그것만 신고 갈 생각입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짐을 싸봤고, 또 여행 가시는 분들 연말이라고 새해라고 또 여행 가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같이 이렇게 영상 틀어놓고 짐 같이 싸보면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짐 쌀 때마다 두고 가는 거, 빠뜨리고 가는 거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틀어놓고 같이 이렇게 체크해가면서 짐 싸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행 잘 다녀올게요. 안녕!